B I B L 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 I B L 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안녕하세요, 친구들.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아, 우리 오늘은 특별히 우리 문소원 어린이와 같이 우리 영상에서 친구들 만나러 왔어요. 서원이 잘 지냈어요?
네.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십이월 우리 셋째 주 우리 지구 무슨 말?
돌돌말.
지굴 돌돌말 우리 마지막 시간이에요, 소원아. 지구 돌돌말 마지막 보물찾기 찾으러 떠날 준비됐어요?
네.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준비됐어요?
이 마지막이에요? 네.
아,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소원이도 준비됐으니까 우리 보물 찾으러 떠나기 전에 우리 하나님 말씀, 말씀 chant 다 같이 외워야겠죠? 우리 소원이도 chant 준비됐어요?
네.
좋아요. 우리 다 같이 그러면 chant 속으로 go go go!
야야야야야야야. 헤이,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헤이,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야고보서 오 장 팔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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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도 길이 참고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다 외웠다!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서원이도 잘했나요?
네.
네. 우와, 좋아요. 하나님 말씀은 서원아 많이 많이 외워야 될까 안 외워야 될까?
외워야 돼요.
외워야 돼요. 맞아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외우면은 지혜가 생겨요. 우리 하나님 말씀, 지혜는 뭘까?
지혜가 뭐지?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외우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지혜가 되는 거예요. 그치, 소원? 좋아요. 우리 하나님 말씀도 많이 많이 외우고 기억하고 읽고 우리 입술로 암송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나요?
네!
네, 좋아요. 우리 그러면 다 같이 찬양 속으로 떠날 건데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주일에 우리 크리스마스 교육부서 발표를 할 거예요. 소원이도 발표 준비 잘하고 있어요? 일종 연습 잘하고 있어요?
네.
응, 정말 잘하고 있어요?
네.
음, 집에서도 열심히 연습하고 우리 내일 이 부 활동에서도 같이 재밌게 연습해보아요. 우리 그러면 다 같이 찬양 속으로 고고고!
고고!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짜잔! 우리 친구는 선, 캡틴 선생님만 안 보이지, 그치?
네.
아, 자, 오늘은 캡틴 선생님은 안 보이고 우리 오 세 친구들 다 같이 나왔어요. 자, 우리 오 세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 세 친구들이 캡틴 선생님 도와서 우리 손성경 펴서 하나님 말씀 읽을 건데, 우리 다섯 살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선생님.
좋아요. 우리 그럼 다 같이 우리 보고 있는 유치부 친구들도 성경을 펴니다. 아, 이번 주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이십 절 말씀.
우리 선생님 따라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다 같이 읽어보아요. 시작! 이것들을
이것들을
증언하신
증언하신 이가
이가 이르시되
이르시되 내가
내가 진실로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이십 절 말씀.
아멘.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살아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짜잔, 이제 캡틴 선생님만 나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지구 돌돌마을 우리 열두 번째 마지막 이야기는 예수님 이야기예요. 또 예수님 이야기예요. 왜냐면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 이야기일까? 예수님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일 년의 마지막 지구 돌돌마을 마지막 이야기도 성경 예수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오셨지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아기 예수님으로 어디에 태어나셨지? 마구간. 맞았어. 소, 양, 말, 우리 가축의 집에서 태어나게 되었어요. 우리 예수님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지. 우리 동방박사들도 기뻐했고요. 우리 양을 치던 목자들도 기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지? 며칠? 삼 일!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어디로 올라가셨지? 천국으로 올라가셨어요. 천국으로 올라가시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이 있었는데 그것이 뭘까요?
바로 내가 꼭 다시 올 거야 라고 약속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약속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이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야. 너는 기다려. 약속할게. 기다려. 라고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끝까지 믿고 기다렸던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예수님이 내가 꼭 다시 올 거야. 약속할게. 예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기다렸던 제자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렸는지 너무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우리 그러면 내일 우리 말씀 속에서 같이 만나보아요. 우리 웃는 모습으로 내일 꼭꼭꼭 만나요. 안녕.